일단은 예, 여기 매물대, 예, 매물대 100 한 60 정도 될 텐데요. 여기 돌파 안착하면 예, 상단 한 230까지는 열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숏을 지금 노리실 분도 뭐 지금 125짜리 중요하게 말씀드렸었지만 일단은 뭐 여기서도 지금 뭐 숏이, 예, 단기 숏이 가능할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뭐 여기 한 160, 한 5, 160 요 사이까지는 한번 지켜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흐름상 지금 전체 떨어진 낙폭의 618 자리를 살짝 넘어섰다가, 예, 뭐 맞고 이제 ABC로 떨어질지, 예, ABC로 떨어질지, 그래서 예, 전체 상승분의 뭐 38이나 618, 아니 하프 618까지 눌릴지 지금 딱 중간 자리에 주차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단으로 만약에 그냥 이게 소폭 조정이었다, 예, 마디값 눌림이 아니고 그냥 소폭 뭐 차익 실현에 따른 조정이었다. 그래서 쐐기 형태로 계속해서 올라간다, 예, 올라갈 거다 하면 일단 장기적으로는 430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되는 게 맞을 거고요. 하락은, 예, 뭐, 이거 아직 계산을 안 해봤어요. 지금 오늘 PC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뭐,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월봉 마감, 주봉 마감, 예, 이라서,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나올지 어떨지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시가, 전일 정상가 테스팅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상으로는 예, 80짜리, 예, 여기 한 75, 85짜리, 예, 매물대 retesting, 그 다음에 그 하단으로 뭐 30짜리 있는데요. 어제 형태로 봐서는 한 2만 15 정도, 예, 2만 15 정도가 조금, 예, 지켜봐야 되는 중요 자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단으로 970짜리, 예, 970, 70짜리 정도, 예, 여기 매물대에 대한 부분, 예, 내려올 경우에 지지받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장기적으로 상단으로 중심선을 지금, 예, 저기 26일 날 4시 반에 돌파를 못했는데, 예, 직선거리로 따지면 지금 한 185 정도 됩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예, 그 매물대 들어가는 초입 구간이라서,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그 다음에, 어제 저가, 그러니까 27일 저가부터 올라온 요 마디에 어제 본장 눌림 후에 가는 게 얘가 지금 346 정도, 350 정도 잡혀 있어요. 그러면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하락 직전에 만들었던 그 부분, 그 부분까지 풀로 이렇게 반등 올라가는 부분도 일단 열어 두셔야 되고, 우선적으로는 요 매물대 안으로 들어가는지, 그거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현재 위치가 뭐 위로 유리하다, 아래로 숏이 유리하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단기 흐름은 쐐기 형태 상승으로 지금 가고는 있으나 현재 자리가 618이고 2다. 그리고 전체 올라온 마디에 아직 뭐 제대로 된 눌림목이 지금 들어오진 않고 있다. 236만 살짝 깼다가 지금 반등이 들어간 거라서 이게 반등 B인지 그냥 눌림목, 그러니까 눌림목이라고 그냥 조정 단기 차익 실현 후에 다시 쐐기로 나가는 형태인지 지금 자리에서 되게 애매한 618 떨어진 낙폭의 618 자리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쇼 진입이나 이런 거는 저기 하시고 웬만하시면 안전하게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